때는 프랑스 식민지 시절 베트남. 15살 소녀는 나이에 맞지 않게 엉성하게 바른 립스틱, 남성용 중절모에 카니발 구두의 차림이었죠. 가난한 집의 둘째인 소녀의 가족은 엄마, 오빠, 그리고 동생뿐입니다. 아나무인의 폭군인 오빠. 동생은 그런 오빠를 두려워하죠.
Why is it that you love him so much and not us? You never.
하지만 엄마는 오빠를 편애합니다. 기숙학교로 돌아가는 배를 탄 소녀는 중국인 남자를 만나게 되는데요. 그는 흰색 정장에 단정한 모습이었습니다. 15살 소녀도 눈치챌 정도로 호감을 보였고
If you want, I can drive you to Saigon.
결국 금지된 관계에 승선하게 됩니다.
What grade are you in?
17. And you?
32.
둘은 짧은 시간에 서로에게 묘한 감정을 느끼죠. 그렇게 둘은 강렬한 첫 만남을 가졌습니다.
Goodbye.
외출을 하고 기숙사로 돌아오는 길에 자신을 기다리는 남자를 보게 된 소녀는 충동적인 행동을 하는데요. 학교의 휴일인 목요일, 남자는 소녀를 데리러 왔습니다. 그와 함께 간 곳은 촐론에 있는 파란 집, 독신남의 방이라 불리는 곳. 그곳에서 소녀는 다른 여자들과 똑같이 대해달라며 그를 유혹하고 두려워하는 남자를 위해 소녀는 더 적극적으로 행동했습니다. 동경하던 대로 낯선 사람과 육체적인 쾌락을 나누죠.
I'm always a little sad.
소녀는 처음으로 가족들과 집안 사정에 대해 털어놓는데요.
He steals from my mother to go smoke. He steals from the servants.
Marriage between us would be impossible.
I don't like the Chinese very much. <laughs>
그날 이후 중국 남자와 종종 만남을 가지게 되었고
We know that a future together is unthinkable.
그의 차를 얻어 타고 집에 왔을 때
Bye, Mum.
잦은 외박을 엄마에게 들켰습니다.
Where did you sleep Tuesday and Wednesday?
Not at the boarding house. The fans were out of order.
Daughter looks like a whore.
어쩔 수 없이 가족들에게 중국 남자를 소개하게 되었고 가족들에게 중국 남자는 그저 물주, 돈을 지불하는 돈 많은 사람에 그치지 않았죠. 그들과 함께 자신을 무시한 소녀에게 화가 난 남자는 화대를 하듯 관계를 가지고 돈을 쥐어줍니다.
My mother needs 500 piastres.
돈을 받은 엄마는 학교에 찾아가 소녀에게 자유를 주라 말합니다. 학교는 평판을 위해 백인인 소녀의 조건을 들어줄 수밖에 없었고
Other than my French teacher, nobody speaks to me at school. There have been some complaints from families. They say I'm a slut.
덕분에 중국 남자와의 만남은 더 잦아져 소녀의 행실에 대해 학부모, 학생 할 것 없이 수군거렸습니다. 소녀를 진심으로 사랑하게 된 남자. 정략 결혼이 아닌 소녀와 함께하고 싶은 남자는 아버지를 찾아가 소녀와의 관계에 대해 고백하지만
我真係唔可以離開呢個法國女子，我真係好愛佢。
아버지의 대답은 바람과는 달랐습니다. 소녀 역시 자신과 함께하고 싶어하는 남자와는 달랐죠.
It's right because anyhow I'll leave. And I have no love for you.
중국 남자의 결혼식 날, 그의 결혼식을 먼발치서 지켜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가족들과 베트남을 정리하고 프랑스로 돌아가는 길. 배에서 바라본 육지에는 자신만이 알아볼 수 있는 중국 남자가 자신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Their talks had started to slow. He was there. During the crossing of the Indian Ocean,
인도양을 건너던 중 배에서 쇼팽의 왈츠가 들리자 소리에 이끌려 따라간 곳에서 소녀는 뒤늦게 그것이 사랑이었다는 걸 자각하죠.
the accent of China again.
시간이 흘러 할머니가 된 소녀는 중국 남자로부터 전화를 받습니다.
He knew she'd begun writing books, that he still loved her, that he would never stop loving her, that he would love her until his death.
영화는 소설 연인을 영화한 작품으로 32살의 중국 남자와 15살의 소녀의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을 애절하고 세심한 묘사와 함께 아름답게 표현했지만 사실 말이 안 되는 이야기죠. 어디까지나 소설이고 영화라는 것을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Marriage between us would be
영화는 둘의 나이 차이 때문만이 아닌 중국인과 백인, 그리고 돈이 많은 그와 가난한 집의 소녀, 이러한 차이에서도 미래를 함께 할 수 없었습니다. 중국인이기 때문에 백인인 자신이 그를 사랑할 리 없다 하며 그에게 한결같은 태도를 보였고, 그가 부자이기 때문에 돈 때문에 만나는 것이라며 생각하고 사랑을 부정했죠.
Who had already taken over
가족 역시 백인이란 이유만으로 중국 남자를 무시했었습니다. 또 소녀는 자신의 집을 감옥이라고 표현을 했었는데요. 자식을 편애하는 엄마, 금수 같은 오빠, 겁 많은 연약한 동생.
She laughed, and everyone thinks everyone can
이런 편애가 가득한 집에서 오빠로부터 동생을 챙기는 건 아직 어린 15살 소녀였습니다. 아버지의 부재 혹은 기댈 사람이 필요했고 낯선 사람과의 관계에 대해 로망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중국 남자와 사랑에 빠질 수 있지 않았나 싶네요.
It's always appealed to me to go with men you don't know.
중국 남자를 처음 만날 때도 소녀는 또래 아이들에 비해 아이답지 않은 모습을 하고 있었죠. 그때는 어른의 모습을 흉내내는 것에 그쳤지만 중국 남자를 만나고 그와 함께 하면서 자신도 모르게 사랑이라는 감정을 느끼게 되고 관계를 가지며 더 이상 어리기만 한 소녀가 아닌 성숙한 여인으로 변하게 되었는데요. 중국 남자를 만났을 때 어설프게 바른 립스틱 자국이 있었다면 뒤늦게 사랑인 것을 깨달았을 땐 고르게 발려있는 립스틱을 볼 수 있었습니다. 영화의 마지막에 소녀가 눈물을 흘리며 이런 말을 하죠. 그를 사랑했는지 확신하지 못했지만 모래에 스며든 물처럼 사랑을 잃었다는 것을 그제야 깨닫고 하염없이 눈물이 흘렀다.
not having loved him to the love she hadn't.
그리고 소녀가 할머니가 된 후에도 여전히 죽을 때까지 사랑하는 것을 멈추지 않을 것이라는 중국 남자.
The acts of the He knew she began writing books, that he still loved her, that he would never stop loving that he would love her until his death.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에 대해 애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뒤돌아보니 모두 사랑이었음을 영화 연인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에는 더 흥미로운 영화로 찾아뵙겠습니다.